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교육행정직 준비하시는 수험생분께서 이제 마지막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빠르게 동영상 답변 드릴게요. 유자쌤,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 제 수준에는 자이스토리 기본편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참고로 이 수험생분께서 영어가 지금 60점대세요. 연도별 기출은 기출답이다 경찰 공무원편, 그리고 신성인 공무원 연도별 기출 수능을 진행하면 되죠. 자, 주말이라 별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빨리 답변 주셔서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자, 답변 드려볼게요. 저는 일단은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이 고등학교 1학년, 완성편은 고2, 실전편은 고3이에요. 근데 자이스토리 독해는 그거 전부 다 풀라고 제가 추천하는 게 아니라 유형별로 다양하게 우리 수험생분께서 유형별 독해 연습을 하기 위해서 추천을 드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쉬운 걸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려운 지문을 풀면은 몇 지문 못 풀어요. 그리고 어려운 지문을 이제 풀게 되면은 단어나 구문이나 문장 구조 분석이 잘 안 돼가지고 내용 파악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지문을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다뤄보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문제 푸는 양도 적습니다. 근데 영어 강사로서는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자신이 그래도 문장을 좀 읽을 수 있고 지문이 내용이 파악이 돼가지고 유형별로 연습할 수 있는 교재의 지문으로 여러 지문을 푸는 게 도움은 훨씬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도 지금 공무원 영어 독해가 어려워가지고 어려운 지문을 좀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차피 어려운 지문은 우리가 뒤에서 영어 연도별 기출 안에서 독해 지문을 많이 접할 수 있거든요. 실제 공무원 영어 독해 지문이 10지문이라고 하면은 분석을 해보면은 오답률이 제일 높은 지문은 많아야 한 지문 정도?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우리가 자이스토리를 푸는 이유는 여러 가지 유형별로 풀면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해석이 안 되더라도 앞뒤 문맥으로 유추하는 연습, 풀고 나서 틀리더라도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독해 노트에 따로 문장을 정리해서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하고, 그리고 답의 근거를 찾는 연습, 지문 안에서 답의 근거가 어디 있는지, 오답은 왜 오답인지, 이런 걸 많이 연습하는 게 영어 독해는 더 도움이 되거든요.
보통 이제 대형 강사님들은 이제 시중에 뭐 수능이나 편입이나 어려운 지문들을 다 따가지고 어려운 독해 교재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독해 교재를 풀라고 하죠. 그러면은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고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일반 수험생분들은 그런 교재를 풀게 되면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 또 몇 지문 많이 못 풀어요. 그래서 독해를 어렵게 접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 여러분들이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영어 독해 실력을 빨리 올리는 방법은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뭐 많이 풀면서 많이 틀릴 수는 있어요. 그건 괜찮아요. 그 틀린 문제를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서 여러분들의 약점을 빨리 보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해석이 못하는 문장이 있다. 그러면 해석이 못하는 문장이 있다 하더라도 해석 보지 말고 일단 읽고 넘어가되 그 앞문장과 그 뒷문장의 중심 내용, 내용 파악을 통해 가지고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유추해야 돼요. 이게 실제로 필요하거든요. 이런 연습을 하는 것도 당연히 쉬운 지문이 더 낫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따로 독해 노트에 모아놓고 정리하고 거기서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따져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이 자이스토리 독해를 풀 때는 너무 문장 구조 분석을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문장 구조 분석을 신경 쓰게 되면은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문법적으로 따지다 보니까 당연히 내용 파악을 놓쳐요. 자이스토리 독해같이 유형별 독해는 답을 맞추기 위해서 내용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글을 읽으면서 글의 중심 내용, 키워드, 주제, 표시를 하면서 계속 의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풀고 나서는 답의 근거를 철저히 따지셔야죠. 정답의 근거는 지문 안에 있습니다. 그게 재진술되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추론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문 안에 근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유형별 독해를 할 때는 너무 시간 재고 풀거나 속독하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시간을 재거나 속독을 하게 되면 그런 근거를 찾는 연습이 안 돼요. 그냥 있는 데만 급급해요. 그러니까 간독해를 하게 되고 내용 파악을 다 놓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독해 실력 향상에 별로 도움이 안 되거든요. 느려도 좋으니까 천천히 읽으면서 내용 파악을 해주세요. 그리고 답의 근거를 철저히 따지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때 유의할 점이 해석을 하는데 많이 틀리는 수험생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는 보통 수험생들이 해석하는데 급급해가지고 일단 해석을 하면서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출제자가 의도한 매력적인 오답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관적인 생각이 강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면 자신이 생각하는 보기양이 다 답으로 보여요. 그때부터는. 그래서 주관적인 생각을 우리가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객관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그럼 객관적인 생각을 어떻게 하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식, 선입견, 편견은 다 제외하고 순수하게 지문 안에서만 답의 근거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 하나하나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출제자가 의도한 매력적인 오답을 여러분들이 피할 수 있고요. 그런 분석을 하면 아, 출제자가 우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답을 내는구나를 알 수 있죠. 그런 걸 분석하는 게 이제 리딩 스킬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독해 실력 가장 빨리 올리는 방법은 보통 수험생들이 영어 독해를 단계별로 연습을 해가지고 독해에서 필요한 문법, 독해에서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이 어느 정도 기반이 잡혀 있고, 그리고 구문 독해로 이 전 단계, 유형 독해 전 단계인 구문 독해에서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 분석, 구문 연습까지 철저히 됐다고 하고, 그리고 이런 유형별 독해에서 유형별로 접근하는 연습, 그리고 속도과 시간 배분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글을 읽으면서 중심 내용, 키워드, 그리고 주제문 같은 거 표시하면서 정확하게 내용 파악을 하면서 푸는 연습을 하고, 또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바로 해석을 보지 말고 일단 읽고 넘어가되 앞뒤 문장 내용 파악을 통해서 유추하는 연습까지 하고, 그리고 풀고 나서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한다면 남은 거는 이제 사실 어휘예요. 독해용 어휘, 독해 지문에서 자주 쓰이는 어휘들, 그 어휘들을 여러분들이 따로 독해용 어휘 노트에 정리해가지고 자투리 시간에 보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싸움은 결국 어휘 싸움입니다. 그리고 영어 연도별 기출도 독해가 중요한 이유가, 보통 강사님들은 영어 독해 기출 풀 때 똑같은 질문 안 나오니까 안 풀어도 된다, 아니면 많이 안 봐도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근데 실제로 분석을 해보면요, 공무원 영어 독해에서 쓰이는 어휘들은 계속 쓰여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가장 빨리 독해 실력을 끌어올리는 좋은 방법은 어휘예요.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 자주 보는 거죠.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 시간, 잠자기 전에, 버스 안이나 전철 안에서 타고 공부하기 전에도. 그러면 그 시간이 어마어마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은 그냥 쉬운 지문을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쉬운 지문으로 좀 많이 보자. 근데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이 진짜 쉬워요. 근데 학생들 오해하는 게, 아, 너무 쉬운데요? 그런데 제가 자이스토리 독해 기본편 추천하는 이유는 쉬운 유형은 당연히 쉽죠. 근데 보통 우리가 어려운 유형은 빈칸 완성, 순서 배열, 문장 삽입입니다. 그쪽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자이스토리 독해를 저는 기본편을 추천해가지고 한 달 정도는 일단 유형별로 좀 많이 연습을 해보자. 지금 단계에서 괜히 어려운 유형별 독해 교재 골라가지고 몇 지문 못 읽는 것보다는 차라리 쉬운 유형별 독해 교재를 정해가지고 일단 유형별로 충분하게 푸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경찰 영어 기출. 지금 질문하신 거 보니까 경찰 영어 기출은 시대고시에서 나온 기출답이다. 경찰 공무원편 사서 풀면 되고요. 그리고 공무원 영어 연도별 기출은 신성희 선생님 거 말고 해커스에서 나온 해설이 상세한 아마 기출 문제집 아마 그런 교재가 있을 거예요. 뭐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연도별로 구성된 기출 교재는 상관없어요. 또 빠진 것도 많이 있겠죠. 근데 공기출 같은 데 가면은 나머지 빠진 것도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지문은 그냥 기출 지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형의 독해 교재에서는 너무 어려운 교재를 풀지 말자. 어려운 교재를 풀면은 해석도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어렵게 접근하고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다. 차라리 유형의 독해는 좀 쉬운 걸로 많이 풀자. 그리고 정작 어려운 문제는 기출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활용하시면 충분히 영어는 고득점이 나와요. 우리가 영어 20문제고 독해는 10문제밖에 안 돼요. 우리가 영어가 어려운 이유는 다섯 과목을 빠르게 풀어야 되니까 어려운 거지, 하나하나 다시 리뷰를 하고 분석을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지문이 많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함에 괜히 막 공포 마케팅에 속아가지고 <laughs> 이 교재 사람들이 많이 풀어서 유명하다, 뭐 강사가 이 교재 풀어야 한다, 그런 교재 풀면은 상당히 어려워가지고 여러분이 인상 계속 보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고득점은 나옵니다. 잊지 마세요. 영어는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